안녕하세요. 오늘은 AN 더하기 1은 AN 곱하기 FN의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점화식이 주어졌는데 이 FN은 n에 관한 식인데 n번째 항에다가 n에 관한 식을 곱했을 때 n 더하기 1번째 항이 나오는 이 점화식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fn이 숫자라면 등비수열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n에 관한 식일 때는 푸는 방법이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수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점화식 여기에서 AN은 초항의 A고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A에다가 F1부터 F2, Fn-1까지 싹 다 곱한 게 AN임을 증명하려. 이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거 외우시고 반드시 외우시고 지난 시간에 뭐 했었죠? AN 더하기 1이 n번째 항에다 n에 관한 식을 더했을 때는 어떻게 했었죠? A n을 어떻게 구했었죠? 초항에다가 이게 1부터 n-1 집어넣은 것까지 다 더했었죠. 1부터 n-1까지 집어넣은 걸 다 더한 게 이게 공식이었는데 지난 시간에 배운 공식인데 오늘도 똑같죠. fn을 더했을 때는 다 더하면 되고 fn을 곱했을 때는 이 값들을 다 곱하면 돼요. 증명도 똑같아요. 여기서 이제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a2가 a1 f1이 되고 2 집어넣으면 a3가 A2, F2가 되겠고 3 집어넣으면 A4가 A3, F3가 되겠고 울랄랄랄랄라 n-1을 집어넣으면 AN은 AN-1, FN-1인데 이거를 싹 다 곱하면 돼요. 이걸 싹 다 곱하면 어떻게 되죠? 얘가 이렇게 cancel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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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되니까 다 cancel되고 남는 게 뭐만 남죠? 좌변에 AN만 남죠. 좌변에 AN만 남겠고 요거 AN이 남았죠. 우변에 A1에다가 이 A1, A1이 A죠. 그래서 이거 싹 다 곱한 거죠. 1부터 n-1까지 싹 다 곱한 거 요게 되겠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죠. 끝났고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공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2번부터 풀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되죠? AN 어떻게 구하죠? AN은 방금 쓴 공식을 쓰면 AN은 1 곱하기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얼마죠? 2분의 4죠. 2분의 4고 곱하기 3, 2 집어넣으면 3분의 5, 3 집어넣으면 4분의 6 해서 n-1까지 집어넣는데 제일 끝에가 n분의 n 더하기 2가 되겠고 끝에 두 개 써요. n 빼기 1부터 n 더하기 1 쓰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지워지냐면 이게 4, 5, 6, 7, 8 이렇게 하고 얘는 2, 3, 4, 5 이렇게 가니까 4부터 n까지 지워요. 4부터 n까지 지우고 4부터 n까지 지우면은 이렇게 주면은 밑에 두 개 남고 위에 두 개 남겠죠. 그래서 6분의 n 더하기 1, n 더하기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역수치에서 또 더해야 되니까 요걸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시그마 k가 1부터 18까지 ak분의 1은 요거 역수니까 6이 위로 가죠. 6은 밖으로 빼고 k 더하기 1, k 더하기 2분의 1이 되겠고 이거 부분 분수로 계산했었죠. 6 쓰고 시그마 k가 1부터 18까지 k 더하기 1분의 1 빼기 k 더하기 2분의 1이고 이제 줄줄이 집어넣죠. 6, 6 곱하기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죠? 2분의 1 되죠. 2분의 1 되고 3분의 1 되겠고 2 집어넣으면 3분의 1, 4분의 1, 3 집어넣으면 4분의 1, 5분의 1 되겠고 알랄랄랄라 18을 집어넣으면은 19분의 1, 20분의 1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이렇게 지워지고 남는 게 뭐죠? 6, 6이랑 2분의 1 빼기 20분의 1이 남겠고 20분의 10에서 20분의 1 빼면 6 곱하기 20분의 얼마가 되죠? 9가 되나요? 9가 되겠고 위아래 2로 나누면 10이고 3이니까 10분의 27이 답이 되겠죠. 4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점화식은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A n 더하기 1은 루트 n 더하기 2분의 루트 n an이 되니까 이제 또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an은 초항이 1이었죠. 1이니까 1 곱하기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얼마죠? 루트 3분의 루트 1인가요? 2 집어넣으면 얼마죠? 루트 4분의 루트 2, 3 집어넣으면 루트 5분의 루트 3이니까 또 건너서 지워지니까 끝에 두 개 써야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N 빼기 2 집어넣은 게 루트 n 빼기 2 루트 n이 되고 n 빼기 1 집어넣으면 n 더하기 1 루트 n 빼기 1 되겠죠. 여기까지만 가면 되죠. n 빼기 1까지 가면 되니고 가면 되고 근데 3부터 n 빼기 1까지 지우면 되겠죠. 3부터 n 빼기 1까지 지우면 앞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남겠죠. 그래서 an은 위에가 루트 2가 되겠고 밑에는 루트 n 루트 n 더하기 1이 되겠고 a49를 구하라겠죠. 여기다 49 집어넣으면 되겠죠. 49를 집어넣으면 a49는 루트 2가 되겠고 루트 49는 7이 되겠죠. 루트 50은 5루트 2가 되겠죠. 5루트 2가 되겠고 루트 2 cancel 시키고 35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죠. 요거 a n 더하기 1 요거를 앞에다 쓸게요. n 더하기 1 쓰고 요거 이제 밑으로 가겠죠. 1이 갔을 때 요거 밑으로 가니까 n 더하기 1의 제곱이 밑으로 가니까 n 더하기 1 제곱을 n 더하기 1 n 더하기 1로 쓸게요. 이거는 n n 더하기 2죠. 그게 위로 가죠. n n 더하기 2가 위로 가고 an이 되겠고 a5는 4가 되죠. 그래서 이 점화식도 어떻게 풀죠? An은 a1 곱하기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은 2, 2, 1, 3이 되겠고 2를 집어넣으면 3, 3, 2, 4가 되겠고 3을 집어넣으면 4, 4, 3을 집어넣으면 4, 4, 3, 5가 되겠죠. 울랄랄랄랄라 n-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nn n-1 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마지막 term이 되겠고 이게 참 기가 막히게 지워지죠. 2분의 3과 3분의 2가 지워지고 3분의 4와 4분의 3이 지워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하면 지워지죠. 그래서 얘랑 얘랑 지워지고 해가지고 다 지워지겠죠. 다 지워지고 남는 게 뭐죠? 아, 요 2도 지울게요. 2가 남고 an은 2 n 더하기 1 n 이게 남겠죠. 이게 답이 되겠고 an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점화식에서 K번째 항이 60분의 31인데 K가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럼 이것도 똑같죠. A n 더하기 1이고 이거 n 더하기 1의 제곱에서 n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1 되겠죠. 통분했으면 이렇게 되겠고 다시 쓰면 a n 더하기 1은 n 더하기 1의 제곱은 n 더하기 1, n 더하기 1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 쓰면 n 더하기 1 빼기 1이 n이 되겠고 n 더하기 1 더하기 1이 n 더하기 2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이제 줄줄이 넣고 지우면 돼요. 아까랑 똑같아요. 그래서 AN은 어떻게 구하죠? A1이 1이죠. 1 곱하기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2, 2, 1, 3이 되겠고 2 집어넣은 게 3, 3, 2, 4가 되겠고 3 집어넣은 게 4, 4, 3, 5가 되겠고 울랄랄랄랄라 n-1 집어넣은 게 nn n-1 n 더하기 1이 되니까 아까 어떻게 지웠죠? 이렇게 지워졌죠? 이렇게 지워지고 다 지워지고 이렇게 다 지워지고 뭐만 남죠? 2n분의 n 더하기 1이 남겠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A인데 이게 64분의 60분의 31이라겠죠. 이게 60분의 31인데 딱 봐도 n이 30이죠. 30 집어넣으면 A 60 되고 31 되죠. 그래서 여기다 30번째 항이 이거죠. 그래서 K가 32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수열 AN이 있는데 A1 1이고 또 점화식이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되는 때 100 곱하기 A10을 구하라겠는데 이거 잘 보니까 이거랑 5번 문제랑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5번 문제 이거랑 점화식 똑같죠. 지금 이거 양변을 AN으로 나눈 게 이게 되겠죠. 점화식도 똑같고 초항도 같나요? 안 같나요? 초항도 같죠. 초항도 같기 때문에 AN은 그냥 이거 그대로 갖고 오면 돼요. 요거 그대로 갖고 오면 AN은 2n분의 n 더하기 1. 점화식이 똑같으니까 AN이 똑같겠고 그 다음 100 곱하기 A10을 구하라겠죠. 요 값은 어떻게 되죠? 100 곱하기 여기다 10을 집어넣으면 20분의 11이 되겠죠. 20으로 나누면 5가 되니까 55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1은 3이고 AN 더하기 1이 3n승 AN일 때 몇 번째 항이 3의 46제곱이 되냐 물어봤죠. 그럼 또 이 점화식 어떻게 구하죠? AN은 A1 3 곱하기 가로 열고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3의 1승, 여기다 2 집어넣은 거 3의 2제곱 곱하기 울랄랄라 n-1 집어넣은 거 3의 n-1이 되겠고 3에 요거 1이죠. 1 있고 지수법칙이 1부터 n-1까지 다 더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n n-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K번째 항은 이게 K로 바뀌겠죠. 그래서 지금 이 K번째 항은 지수만 쓰면 1 더하기 K 2분의 K, K 빼기 1이 되겠죠. 지수가 이렇게 되는데 지수가 46이 돼야겠죠. 46이 돼야겠고 그래서 이거 풀면 되는데 1 빼면 얼마가 되죠? 1 빼면 45가 되겠고 2를 곱하면 다시 90이 되겠죠. 이거 딱 보니까 10 곱하기 9가 90이니까 K가 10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K가 10이 되겠고 그래서 자연수 K는 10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날마다 수학을 하는 기쁨이 새로워지며 수학의 자신감이 회복되며 수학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